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연비가 이거 대형 SUV잖아. <laughs> 근데 대형 SUV인데 18.8km가 찍혔어. 이게 지금 우리가 렉서스 항상 소개해드렸던 거 ES만 저렴한 거 좀 소개해드리다가 오늘 처음으로 1억 넘는 출고 가격 RX 차량을 한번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은 <laughs> 가운데 디스플레이부터 미쳤습니다. 렉서스가 앞으로 이렇게 센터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큼지막하게 만든다라고 저도 이제 알고 익히 듣기는 했는데, 일단 실내에 내장재가 미쳤어요. 지금 보면은 여기 스웨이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도어 있잖아요. 도어를 열려면은 이 도어 손잡이를 봐야 돼. 이래야지 열 수 있어. 버튼이 들어가야지. 와, 진짜 너무 고급스러운 오늘의 차량 렉서스 SUV 중에서도 끝판왕 RX 450 하이브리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차 가져왔습니다. 차량 진단평가사 중고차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촬영에 예정되어 있지 않은 차량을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이 차량이 너무 희귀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빨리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바로 키 받아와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차량은 기존에 제가 렉서스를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 중에서도 끝판왕 모델 RX 450 하이브리드 모델을 가지고 왔어요. 450 같은 경우에는 350과 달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더 출력이라던가 마력수가 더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보시는 차량 신차 가격이 1억이 넘습니다. 1억 900이 넘는 고가의 차량인데 지금 중고차로 구매하시면 1억 안팎으로 하셔가지고 9,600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 차량 하나하나씩 좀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전면부 보시면은 이 그릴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범퍼랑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이 렉서스만의 모래시계 형태 있잖아요. 그 형태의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고, 야, 그리고 차량이 급이 정말 큽니다. 지금 보면은 제 키가 지금 170 조금 안 되는데 제 키랑 맞먹는 높이를 가지고 있는 대형 SUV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도 한번 보시면은 휠도 정말 큼직해요. 지금 큼지막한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 주행거리가 애초에 짧다 보니까 타이어 트레드 말할 것도 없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렉서스 하면은 가장 인기 있는 색상 중에 하나예요. 이게 소닉 티타늄으로 들어가 있는데 지금 너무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고, 이게 또 완전 무사고 도색 하나도 없고 교환도 하나도 없는 정말 괜찮은 차량인데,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생활 PPF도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 손잡이, 사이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야, 근데 진짜 전체적으로 실내를 제가 이따가 한 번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지만 정말 고급스러워요. 내부에 ambient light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마감재 하나하나가 정말 고급 재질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스피커도 지금 마크 레빈슨 프리미엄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고, 그 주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스웨이드 내장이 도어 쪽에 들어가는 처음 봐요. 자, 제네시스의 천장 재질로 해가지고 스웨이드 들어간 건 봤는데 이렇게 도어 쪽에도 들어간다 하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야, 여기 메모리 시트가 1, 2, 3 이거 보여? 1, 2, 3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조수석 시트에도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거 가죽 질감이 정말 좋은데 이 가죽 질감 외에도 옆에도 이렇게 스웨이드가 들어가요. 스웨이드가 들어가서 되게 고급스럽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2열에도 역시나 열선 통풍 시트 옵션까지 들어갑니다. 아니, 누가 일본차 하면은 옵션 정말 많이 안 들어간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그래도 프리미엄 중에서 끝판왕이잖아요. 지금 보면은 옵션 사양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다 보실 수가 있고, 지금 여기 보통 렉서스 같은 경우는 주유구가 운전석 쪽에 있거든요. 하지만 여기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별도의 충전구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야, 진짜 괴물이다. 요즘 제네시스 GV80 뭐 풀옵션 넣으면 1억 넘는다고 하잖아요. 근데 사실상 GV80의 큰 단점이 뭔지 알아요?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은 연비예요, 연비. 맞아, 그거를 짚으려고 했어. 근데 렉서스 같은 경우에는 연비가 지금 아까도 계기판에 봤지만, 아니 이렇게 큰 대형 SUV가 18.8km 나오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유지비 측면에서도 정말 그렇게 많이 들어갈 것 같지가 않다. 사실 원래 우리가 이런 고가의 차량들을 구매를 하다 보면은 그래, 사는 거 용기로 산다고 쳐. 근데 이제 후회를 언제 하냐면은 유지할 때 후회하거든요. 근데 이런 차량들은 유지하는 데 있어서도 그렇게 많이 어려울 것 같지는 않아요. 연비 괜찮고 내구성 좋은 렉서스 브랜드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의견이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자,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야, 트렁크 공간 정말 넓다. 우선 파워 전동 트렁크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공간 널찍하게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폴딩 기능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야, 폴딩도 되게 고급스럽게 넘어가는 것 같지 않아요?
진짜 부드럽게 넘어가네요.
<laughs> 좀 보시면은 2열도 전동 폴딩 기능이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편하게 접어서 수납 공간을 더 넓게 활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신차급 컨디션에 RX 모델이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빠르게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정말 괜찮은 차량이고, 썬팅도 지금 글라스 틴트 해가지고 지금 고급 썬팅 재질로 들어가 있다라고 전달을 받았고요. 전체적으로 차량의 외판이라던가 실내 컨디션 같은 경우에는 신차급이라 자부해도 될 정도로 너무 깔끔합니다. 한번 가까이서 보여주실래요? 이렇게 보시면은요, 문콕 하나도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어요. 야, 차가 이렇게 큰데 문콕 하나 없다라는 거는 내가 보기에는 한번 주차장 한 두세 개 쓰셨을 거야. <laughs> 두세 개 쓰셔야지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차량을 진짜 이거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진짜 내부에 보면은 널찍한 디스플레이 바뀐 것도 정말 멋있고, 그 다음에 기어봉 조작도 조금 다른데요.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러분들 시동을 제가 한번 걸어봤습니다. 야, 근데 진짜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당연히 지금 전기 모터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용한 것도 맞기는 한데, 근데 심지어 그 전기 모터가 살짝 돌아갈 때도 그 전기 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것조차도 나지 않아요. 진짜 저희가 대화하는 거 하나하나가 너무 잘 명확하게 잘 들리고, 일단 기어봉 보시면은요, 렉서스 기어봉이 조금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조작을 어떻게 하냐, 이렇게 왼쪽으로 가신 다음에 위로 올리면은 후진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가 켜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화질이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기에도 HD 화질로 해가지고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저 너무 괜찮게 화질이 잘 나오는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이것도 다 터치 디스플레이일 거예요. 역시. 그치, 이렇게 고가 차량인데 터치 디스플레이겠지 당연히. 와, 이 터치감도요 되게 부드럽게 잘 눌려요. 원래 일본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아날로그를 좀 많이 고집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진짜 칭찬할 만해요. 그리고 <laughs> 너무 고급스럽게 잘 바뀌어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거 되게 단조로워요. 이게 조작법이 지금 누가 봐도 이게 내비게이션은 보여주는 것 같고, 미디어, 전화, 뭐 다양하게 차량 조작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다. 와, 진짜 이거 부드럽게 잘 작동합니다. 아, 근데 이거 실제로 한번 만져보세요. 여기 이렇게 이거 한번 이렇게 눌러보실래요? 눌러보기도?
되게 고급지네요. 소파 같아요.
네, 맞아요. 저도 딱 그 느낌이었어요. 약간 소파 같은, 고급 소파 같은 느낌의 가죽 재질 보실 수가 있고요. 옵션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정말 많이 들어가요. 뭐 차선 이탈, cruise control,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고요. 그리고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기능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보시면은요, 네, 널찍한 파노라마 선루프를 보실 수가 있는데, 야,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저 2열에 머리 위까지 가요. 엄청 넓습니다. 그래서 되게 넓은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렉서스 자체에서 나온 블랙박스도 내장이 되어 있고, 근데 이거는 하이패스인가요? 이건 뭐지? 하이패스인 것 같아요. 하이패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와, 이거 제가 신기한 거 봤거든요. 지금 보세요. 여기 푸시 버튼이 있길래 저 눌러보니까 컵 홀더가 올라와요. 많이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이 컵 홀더가 예를 들어서 내가 컵을 조금 깊은 거 있잖아요. 깊은 거.
텀블러 같은 거요?
맞아요. 텀블러 같은 거 하면은 항상 이게 삐져나오잖아. 그럼 주행에서 왼쪽 오른쪽 틀다 보면은 이게 흔들리면서 빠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누름으로써 더 깊게 이용할 수 있는 기능까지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충전 포트도 보실 수가 있고 무선 충전 패드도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너무 고급스럽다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보시면은요, 버튼이 이렇게 옆에 누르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을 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렉서스, 이거 다른 렉서스도 마찬가지인데 이 버튼이 좌우에 있다. 그래서 조수석에서만 이렇게 여는 게 아니고요, 운전석까지. 야, 이거 디테일.
어,
이 디테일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정말 괜찮은 렉서스 차량을 보시고 있고요. 이거를 진짜 여러분들께 직접 보여드리고 싶어요. 차량이 정말 미쳤습니다. 정말 미친 상태의 렉서스 RX 끝판왕을 보실 수가 있고,
그냥 거울로 볼 수 있고, 이제 당기면 전자식으로.
야, 대박이다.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이 레버에 따라서도 이렇게 자동과 그냥 일반 룸미러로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야, 좀 너무 멋있습니다. 너무 멋있는 괜찮은 차량을 보시고 있고, 와, 근데 요것도 뒤에 화면이 정말 뚜렷하게 잘 나와요. 그래서 지금 보는 것처럼 바로 앞에 있는 또렷함, 바로 앞에 있는 또렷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2열에 들어와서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일단 앉았을 때 이 시트의 그 엉덩이에 닿는 그 느낌 있잖아요.
앞에서 1열에서 말씀해주신 딱 그 느낌이에요. 고급 소파에 앉아있는 느낌. 옵션도 2열까지도 열선 통풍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름철 엉덩이 땀띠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차량이 전체적으로 너무 넓고 고급스럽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진짜 만약에 대형 SUV 보실 때 조금 고급스러움을 원한다 하시면은 요 RX 차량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X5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
그쵸? 아니, 그러니까 저희가 BMW, 그러니까 대형 SUV 하면은 X5, 지금 요것도 근데 살짝 보면은 쿠페형 디자인이에요. 지금 보이시나요? 뒤쪽 라인이 쿠페형 디자인으로 조금 멋있게 나옵니다. 그래서 SUV도 요즘은 뒤쪽에 이렇게 납작 떨어지는 라인보다 사실 X5보다 X6가 더 문의가 많잖아요. 그런 것처럼 요즘 쿠페 라인으로 하는 것도 이제 인기 트렌드인데, 근데 만약에 저라면은 좀 망설일 것 같아요. 약간 BMW는 스포티한 거 좋아하시는 거는 BMW X6를 선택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약간 점잖은 주행, 그 다음에 패밀리카로 원한다 하면은 요거 연비도 좋고 정숙하고 너무 괜찮은 렉서스 RX를 지금 같이 보시고 계십니다. 나라면 이거 살 것 같아. 이야, 엔진룸 깔끔한 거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가까이서 소리 들려드리면은 뭐 아무 소리도 안 나요. <laughs> 정말 조용합니다. 네, 지금 정말 조용한 RX 450 하이브리드 차량을 보시고 계시고요. 오늘 보신 차량 9,600만 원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2024년 출고한 차량이고요. 럭셔리 사양의 가격도 저렴하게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오늘 보신 차량 문의 주신 분들은 사실 좀 궁금하기는 해요. 이 차를 타시는 분들은 도대체 어떤 분들이실까 좀 궁금하기는 하거든요. 많이 문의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 보신 차량도 마음에 드신다면 저희 중고차 정과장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빠른 업데이트 소식 받아보시려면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보신 차량 외에도 다양한 차량도 입고되어 있는데요. 저 중고차 정과장이 상태 좋은 중고차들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기존에 알아보셨던 중고차들, 내가 이 차량을 좀 희망한다 하시는 차량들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은 좋은 차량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실 오늘 이 고가의 차량들은 아마 구매를 이제 만약 문의 주시는 분들 대부분이 아마 할부 금융 관련해서도 많이 문의가 올 거야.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저금리 상품이라고 해서 신한마이카 5에서 6%대 금리로 가능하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